안녕하세요, 코코맘이에요. 소닉의 새로운 이벤트가 시작됐는데 지금 이 빨간 안드로이드 섀도우 레드를 얻을 수 있는데 오브를 25,000개를 얻어야 돼요. 요거를 25,000개를 먹어야 되고 엄청 많죠. 그 옆에 지금 이게 하나 더 있는데 썸머소닉 비치 인형이에요. 뭐지? 어떻게 생긴 거야? 너 대체 보이질 않아. 이거를 받으려면 안드로이드 섀도우 레드를 받아야 되나 봐요. 그래서 코코맘이 열심히 지금 거의 다 받아가는데 이거 25,000개는 정말 정말 많으니까 굳이 열심히 달리지 마시고 자동 달리기 그거 활용하시면 쉽게 할 수 있어요. 코코맘도 여태까지 자동 달리기로 모았어요. 와, 받았다. 받았다, 받았다. 안드로이드 섀도우 레드. 따단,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아까 저거는 뭐지? 이것도 받았나? 구매 완료? 뭐지? 여름 소닉 해변 인형은 아바타에 착용할 수 있는 거더라고요. 오, 이렇게 어깨에 올라와 있죠. 또 아바타에 착용할 수 있는 소닉이라니 진짜 좋은데요. 레드면 안 보이지만 코코맘 캐릭터에는 이렇게 바로 안 보여요. 어깨 위에 올라간 게. 이렇게. 이거 너무 이쁘다. 여기 레이스 티켓으로 살 수 있는 캐릭터가 생겼어요. 레이스 슈트 테일즈하고 레이스 슈트 에이미하고 레이스 슈트 소닉도 살 수 있더라고요. 근데 전 얼마인지 보이지 않아요. 어느 걸 살까? 지금은 하나밖에 살 수가 없으니까 저는 레이스 슈트 에이미를 사도록 할게요. 이렇게. 이거다. 짜잔. 와, 예쁘다. 빨리 모아서 얘 테일즈도 사야지. 완전 이뻐요. 귀가 쫑긋해서 너무 귀엽다. 귀엽죠, 에이미는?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럼 안녕.